부정하어서 헌신한 자의 성역으로 돌아가세. 자크라제트 장군이 미스락스를 풀어줘서는 안 돼.
순풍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하지만 제가 싸울 곳은 여기 불페라 곁이에요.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하네. 우린 아툴라만에서 만나세. 그곳에서 다른 이들이 우릴 기다리고 있네. 도와주러 왔나? 부정한 자들의 제국은 멸망할 걸세. 세스랄리스님의 구원이 있기를. 이곳엔 어두운 무언가가 있네. 경계를 늦추지 말게.
죽은 뒤에도 미스락스의 정수는 아직도 강력하네. 그가 되살아나기라도 한다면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걱정되는군.
머리야, 이건 뭡니까? 도와드릴까요? 서둘러 라케라님을 찾아야 합니다.
세스랄리스님은 목숨을 바쳐 우리 세상을 구하셨네. 미스락스가 돌아온다면 그녀의 용맹한 희생이 물거품이 될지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카자에게 계속 가라고 말했습니다. 늦기 전에 자크라제트를 막아야 합니다. 카자를 따라잡아야 합니다. 가시죠.
무슨 일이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용건만 말하십시오.
사막은 누구에게나 너무 가혹한 운명입니다.
저는 왕가를 지키기로 맹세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코르테크가 이 전쟁을
무슨 일이십니까?
도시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시작했네.
조심히 가십시오.
용건만 말하십시오.
피의 의식이 거의 끝났다.
끝났다, 자크라제트. 네 계획은 실패했다.
실패라고? 하하, 틀렸다. 너의 피로 의식을 완성할 것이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의 피로 의식을 완성할 것이다.
내 힘이, 이건 대체...
네 피가 나의 힘이다.
움직일 수가 없네. 도와주게.
신에게 대적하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죽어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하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음모, 거짓말, 살인. 모두 여기까지다, 자크라제트. 네 죄에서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 이제 전부 끝이다. 오늘 우린 너무나 많은 고통을 봤으니 놈을 고통 없이 죽여줘.
고통이라고? 아직 진정한 고통이 뭔지 보지 못했군. 이제 보게 될 거다!
안 돼. 이럴 순 없네.
그가 마지막 제물이었어요. 우린 실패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조심히 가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우린 견뎌낼 겁니다.
콘테크가 이 전쟁을 시작했네. 우린 포기하지 않네.
뭘 도와드릴까요?
무슨 일이십니까?
잔달라는 견뎌낼 겁니다.
도와주러 왔나?
조심히 가십시오.
나는 타우렌의 대부족장 바인이네.
뭘 사러 오셨습니까, 친구요? 다시 살아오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니추카 잔달라. 용건을 말씀하십시오. 조심히 가십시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녕하신가. 가진 것이 많은 이여. 자네가 떠나면 크지도 강하지도 않군. 그게 나의 수하야. 우리 종족을 죽이라고 한 쥐새끼 같은 노카노를 찾. 자네가 나가서 더 많은 물건을 가져올 동안 형상을 자네 물건을 보관하는 공간이지. 항상 말하지만 누군가의 쓰레기가 다른 또 죽었군. <laughs> 멍청한 사오리들 또 죽었군. <laughs> 쓰레기 더미는 자네가 나가서 더 많은 물건을 가져올 동안 자네 물건을 보관하는 공간이지.